안녕 여러분, 벌써 늦은 저녁이지만 잠깐 외출을 하고 오려고 합니다. 제가 책을 하나 사러 나가려고 하는데요. 오늘 마침 동생이 시험 끝나는 날이어가지고 저희 집에 놀러와서 자고 가기로 했는데 밖에서 만나서 같이 서점에서 책도 좀 사고 집에 와서 맛있는 것도 만들어주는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럼 동생 만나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금방 온다며 왜 이렇게 늦게 와? 야, 옷을 왜 그래?
앞머리 뭐냐? 앞머리 감았냐?
아니?
아, 가자.
어. 너 뭐 살 건데? 너 운전면허 딸 거야?
어, 근데 그건 책 안 사도 돼. 요즘에 앱으로 하잖아.
아, 그래?
응.
아, 너 딸 때 나도 따야 되는데.
어, 같이 따자.
아, 근데 난 또 따고 싶은 게 또 있단 말이지.
뭔데?
따라와.
아, 배고파.
나도 배고파.
빨리 책 사고 밥이나 먹자.
빨리 빨리 책 사고 밥 먹어야 돼.
응.
여기다. 여기 보시면요. 보이세요?
오, 조리기능사. 이거 필기랑 실기 다 있는 거잖아.
근데 일단 필기부터 따야 되니까 실기는 학원을 다녀야 된다 하더라고.
어, 맞아.
그래서 일단 필기를 한번 따볼까 생각 중이야.
나쁘지 않지.
내가 인스타로 추천을 받았었어. 양식인지 한식인지.
어.
좀 나뉘더라고. 양식이 더 쉽대.
아, 그래? 딱이?
근데 이제 어떤 사람들은 한식을 먼저 따놓으면은 딴 건 쉬우니까 한식부터 따라.
아,
그래서 양식부터 따라 해가지고 난 쉬운 것부터 하려고.
양식부터? 많다.
되게 많아서 유튜버니까 유튜버 그려져 있는 거 살까?
출판사가. 아,
아, 나 진짜 공부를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거는 팁이 뭐냐?
인터넷에?
네이버에 검색해서 제일 먼저 나오는 거 사면 돼. 뭔지 알지?
아, 맞아. 어.
이게 좀 많이 원큐패스 이게 제일 먼저 나오던데?
큐패스? 아, 그래?
이걸로 살까?
빨리 따버리고 싶어?
일단
아니면 좀 공부를 하고 싶어?
한번 발을 담가보고 싶어. 영상 올리고 나서 예상. 세림님, 양식 조리기능사는 언제 따시나요?
아,
공부하시고 계신가요? 따셨나요? 네, 여러분 미리 말하지만 일단 책부터 사고 보는 겁니다. 제가 언제 딸지 저도 몰라요. 이게 왠지 제일 많이 팔린 거니까 좀 믿음이 가.
응.
두껍고 이걸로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사가지고 오늘 홍지연이 시험을 끝났으니까 양식을 해주려고 집에 뭘 사놨습니다. 양식 조리기능사 책 사고 양식 해주는 짧고 굵은 브이로그. 그럼 이만 집으로. 안녕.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남매끼리 친하게 지내야지 그거.
남매끼리 싸우면 안 되는 거야.
내가 말이야 맛있는 걸 준비했다고. 아, 배고파.
배고파.
아, 나 배고파. 오늘 제가 양식을 준비했는데요. 양식 조리사 기능사 그 자격증을 딴 기념으로 <laughs> 밀키트.
<laughs>
짠! 청귤 and dill 냉파스타, 그리고 매콤 로제 스테이크. 이게 허차밍이라는 유튜버분이 낸 밀키트인데 지나가다가 어쩌다 봤는데 좀 되게 맛있어 보여가지고.
이걸 샀는데 또 이거 같이 사면 세일을 하는 거야. 같이 먹으면 또 맛있을 것 같아서 고기라서.
근데 이제 혼자 먹기엔 너무 많아가지고 너를 원래 이제 맛있게 해주려고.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전혀.
<laughs> 전혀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를 오늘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전속 요리사로서. 요리사의 기본 위생. 어떻게 만드는 거지?
샐러리랑 방울토마토 잘라주고 섞어주고.
쉽네요. 이건 스테이크 동시에 같이 해봅시다. 일단 물을 먼저 담아요. 야, 후식 뭐 먹을래? 쩝쩝 타임이거든 오늘.
나 오늘 보상심리 오지거든?
아, 오늘 시험 끝났지?
어.
네 먹고 싶은 거 다 먹어라. 물부터 올려주고 다음 신선해. 이렇게 물 빼주고 요 샐러리랑 토마토만 이런 식으로 약간 길쭉길쭉하게 썰어줄게요. 방울토마토는 반으로 이렇게 썰어서 같이 담아놔줄게요. 그다음 이번에는 스테이크 가니쉬를 썰어줄게요. 버섯도 뭐 내가 먹고 싶은 대로 썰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응.
이런 식으로 대강 썰어주고, 이게 이제 스테이크. 오, 건고추랑 오일이랑 소금. 이게 이제 청귤 소스인가 봐. 이거 새우 귀엽다.
뭐.
파마산. 이게 이제 카펠리니 면. 이게 면이 엄청 얇잖아.
아, 안 붙는 거?
스파게티니가 우리 보통 먹는 거고, 링기니가 약간 그 납작한 거 알지?
어. 어, 어.
이게 이제 카펠리니라고 해서 엄청 얇은 거야. 그래서 냉파스타 먹을 때 이거 되게 자주 쓰는?
어.
요거를 여기다가 이제 데쳐줄 거고, 제가 그 먹는 영상만 봐가지고 조리법을 제대로 안 봤더니 그 샐러리를 이렇게 쓰시지 않고 이렇게 쓰시더라고요. 버섯도 제 맛대로 썰었는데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얇고 길게 쓰시더라고요. 어쩔 수 없어요.
입에 들어가면.
다 똑같아요. 이것도 씻어가지고 잘게 썰어주시더라고요. 오케이, 나도 그렇게 한다 그럼. 한번 세척을 하고, 다가 이제 브로콜리 너무 두꺼우면 또 맛이 없거든요. 한 번씩 더 썰어주고. 그리고 고기 밑간을 안 해줬더라고 내가. 올리브 오일이랑 이걸로 이제 미리 이렇게 밑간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 면, 근데 고기를 먼저 구우라고 하던데? 고기도 구우면 되지. 이렇게 그래서 예열을 1분을 해요. 이 우유랑 이 다대기를 미리 섞어가지고 양념장을 미리 만들어 놓으시더라고. 우유랑 이렇게 섞어주고 이제 여기다가 좀 예열이 됐으니까 얘를 구워줍시다. 와,
와우.
ASMR. 새우는 옆에 데쳐줄게요. 30초 데치래. 뒤집는다요. 짠!
와. 와.
맛없고 건져서 찬물에 헹궈주래요. 2분 다 구웠으니까 얘는 빼서 식히도록 하고요. 불이 조금 셌는지 살짝 탔으니까
어우, 손 조심하세요.
약간 지옥의 키친 같은데? 식히는 중. 이러면 양식 조리사 <laughs> 실패! <laughs> 연기가 왜 이렇게 많이 나.
와.
고추랑 야채, 시즈닝, 매워. 오일 좀 더 뿌려주고. <laughs> 요걸 그냥 굽시다. 어우, 막 끓어요. 이제 졸이면 된답니다. 맛있겠네요. 아우, 정신없어. 요리가 여러분 쉬운 게 아니에요.
이게 힘드네, 밀키트도.
밀키트 두 개를 하려니까 힘드네요.
같이 하니까 힘들다.
이 검은 거는 내가 태운 건가요?
뭐죠?
원래 들어있는 건가요? 아, 고추씨가 탔네요.
아.
<laughs> 고추씨가 타가지고 좀 이상하긴 하지만.
간 맞아? 맛있어?
매워.
매워?
근데 우리 매운 거 좋아하니까.
어.
다음 면이 지금 거의 다 돼가거든요. 찬물로 샤워. 어우, 양이 되게 많다. 여기다가 얼음 좀 넣어서 거시기 해야지. 차갑게 먹어야 또 제맛이니까 이렇게 넣고 오일을 넣어서 버무리래요. 벌써 맛있죠? 이렇게 섞어주고 이 소스 넣어볼게요. 와우!
오, 예.
조금 덜 넣고 여기다가 이제 재료를 듬뿍 듬뿍 올리고 이렇게 짠! 청귤 딜 파스타 완성이고요. 아까 레스팅 해놓은 고기를 썰어봅시다. 되게 미디움 레어가 됐네.
오, 되게 날 것이네.
이렇게 썰어서 소스를 먼저 얹더라고, 보니까.
음.
이 소스를 먼저 이렇게 얹어요. 그리고 고기를 이렇게 얹어주면 와우.
와우.
짠! 아, 맛있겠다.
어, 진짜 맛있겠다.
여기다가 레몬도 상콤하니 이렇게 뿌려주고 여기도 살짝 뿌려주고 가자! 가서 먹자!
와우.
짜잔! 로제 스테이크와 청귤 딜 파스타 잘 먹겠습니다.
잘 찍어줘.
아, 너 내가 잘 찍지. 먹자 그냥.
짜!
아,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아, 고기가 조금 더 익었어야 되는데 조각이 나눠져가지고 붉은 부분이 덜 익어버렸네.
맞아. 붉은 부분이 있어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아, 배고파요. 나 이게 너무 궁금했어.
아니, 고기.
맛있어? 맵지 이거 소스.
로제 맛이 아니고 매운맛이야.
<laughs>
어때? 괜찮아? 잘 어울려?
이거 진짜 좋아하는 맛이야.
아, 그래? 아, 새콤달콤한가? 음.
샐러리랑 진짜 잘 어울리겠다. 먹어봐. 맛있다.
음! 음! 이 면 맛있다. 음. 아, 진짜 샐러드랑 잘 어울려.
뭔가 샐러리를 위한 면 같은데?
맞아.
아, 매워.
그니까. 근데 둘이 잘 어울려.
왜냐면 여기 약간 아쉽거든. 고기가 없어서.
맞아. 매운 걸 약간 그리고 중화시켜주거든. 아, 맛있다.
나는 역시 차가운 비빔면 혹은 비빔면을 진짜 좋아해.
맞아. 나는 저 국물파거든. 면이 진짜 비빔파야.
난 비빔파야. 이 소스가 되게 특이하다. 맛있다.
괜찮다. 근데 여름엔 별미로 먹기 좋은데. 괜찮네. 이건 딱 두 개 사서 이분이 먹어야겠다. 이거 하나 먹긴 적고, 이거 하나씩 많아.
이렇게 둘이 먹으면 딱이네.
맞아.
무슨 맛이지? 약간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샐러리랑 진짜 잘 어울린다.
응.
근데 샐러리를 싫어하면 좀 아쉬울 맛.
음,
샐러리가 약간 되게 여기 맛을 딱 잡아주는 느낌인데 샐러리 빼면은 좀 아쉬울 것 같아.
맞아. 아, 비빔면에 오이 같은 느낌인데.
맞아, 비빔면에 오이 없으면 아쉬운 느낌?
음.
약간 사라지는 게 아쉬운 맛인데.
음,
시험 다 끝났어, 그래서?
응, 오늘 두 개를 마지막으로 총 7개, 응, 총 7개 봤거든.
몇 개 봤는데, 시험? 두 개를 봤어? <gasps> 어떤 간격으로 봤는데, 시험?
간격은 일주일 반 정도였는데 그 일주일 반 동안 진짜 너무 힘들었어.
일주일 반 동안 7개를 본 거야?
응.
헐. 난 이제 다시 시험 보라 그러면 못할 것 같아. 근데 내가 이제 시험을 봐야 되잖아? 공부 안 한 지 진짜 오래됐는데?
할 수 있을까?
해보는 거지.
언제야, 시험?
근데 엄청 상시로 있더라고.
아, 그래?
근데 막 엄청 빡세게 하면은 2, 3주로도 하고 그러던데?
한 달 잡고 해야겠네.
응. 실기가 문제야. 그러니까 메뉴 30개가 있는데 30개 중에 랜덤으로 한 개가 나오는 거야. 한 개인가 두 개인가.
랜덤으로 내가 그거 정하는 게 아니라 30개 다 해야 되는구나.
응. 응, 다 외워야 돼. 양식이랑 한식이랑 고민을 많이 하다가 한식도 좋아하긴 하는데 양식을 진짜 좋아해.
다 좋아해, 언니.
난 다 좋아해.
응,
그래서 쉬운 것부터 해보기로.
응,
약간 할 생각을 왜 했냐면은 대학교 다닐 때는 공부를 되게 많이 했는데 그래도 외우고 시험 보고 이런 거 은근 적성에 맞았단 말이야.
응, 응, 응,
근데 사회로 나오고 나서 공부할 일이 진짜 없어서 나는 뭐 이렇게 직장 들어가려고 토익 보지도 않았고 그래서 뭔가 두뇌가 멈춰있는 기분이 들어가지고 뭔가 좀 새로운 거 배우고 시험 보고 이런 거를 한번 해보고 싶다는 그런 그 자만한 생각이 들어가지고 <laughs> 근데 이제 또 관심 있고 좋아하는 게 요리니까 한번 해볼까 싶어가지고 알아보다가 필기랑 실기가 있다는 걸 알게 되고 그래서 일단 필기 책부터 질러보자 한 거지.
음, 응, 음, 그쪽으로.
이제 한번 해보고 필기 떨어지고 안 할 수도 있어.
아, 근데 학원 다니는 거 재밌겠다.
학원 다니는 게 재밌을 것 같아서.
응. 근데 원래 빨리 합격하려면은 공부 시작한 그 날에 바로 시험을 접수해놔야 되는데.
아, 맞아.
응. 제가 그 기간을 두고 공부를 하거든. 진짜 뭐 하냐면 하거나 아예 때려치거나.
맞아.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
이거 진짜 맛있나 보다.
난 진짜 냉파스타 좋아해.
음,
지금 뭐 먹지?
시원한 거.
약간 시원하고 달콤한 거?
음.
오케이. Yes. 우리가 뭘 시켰냐면요.
멋있다.
헐. 바로바로 짜잔. 와우.
와우.
시원하겠구만.
얘도 다 넣을까?
코코넛 젤리?
응.
넣자, 넣자. 와, 오랜만이다, 화채. 나는 근데 약간 사이다에 넣은 거 많이 먹어봤는데.
진짜. 여름. 나 딸기우유 안 먹어봤어.
나도. 근데 맛있을 것 같아.
뭐든 뭐 잘 먹겠지.
뭐 <laughs> 다 넣어, 다 넣어.
아,
와우. 근데 이게 우유 베이스니까 요 뭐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후르트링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내가 추가했지. 일단 이거만 먹어보자. <gasps> 나 이거 좋아해. 이거 알아?
코코넛 젤리?
아니, 블랙베리.
이거 뭐지? 아, 블랙베리. 잘 어울리겠다.
베리류는 다 좋아하거든.
나도.
잘 먹겠습니다.
음, 시원해.
시원해서 맛있다.
음.
나 올해 첫 수박이다.
아, 그래? 나 올해 첫 화채.
아.
아, 요즘 너무 입이 터져가지고.
아, 산딸기 이런 것도 있네?
그거가 아마 그걸걸? 블랙베리랑 라즈베리.
아, 라즈베리. 블랙베리, 라즈베리, 블루베리 다 있네.
아, 맛있다. 귤도 있어.
아, 코코넛 젤리 대박. 추가 진짜 잘했다.
용과도 있어. 왜 이렇게 맛있지?
와.
다시 짠 걸 먹을 수 있을 느낌이야.
어, 맞아. <laughs>
<laughs> 하나 떠서 넣어가지고.
맛있어?
야, 이거 올려서 먹어봐. 상콤하고 달콤하고 바삭하고 미쳐.
음, 이거 되게 맛있다.
이렇게 맛있지? 야, 내가 어제 BHC 포테킹을 시켜 먹었다?
어어, 그거 먹었어?
입천장이 까졌어 지금.
아, <laughs>
지금 이거 먹는데 아파. 맨날 사이다로 된 화채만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약간 별미다.
괜찮네.
이거 넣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이게 조화로워. 음.
<gasps> 귤 보세요.
약간 진짜 화채의 고급 버전이다. 원래 후르츠 칵테일 넣어서 먹잖아.
맞아.
블랙베리, 라즈베리.
책이나 한번 펼쳐볼까? 원래 사고 안 펼쳐보면 영원히 안 펼쳐보는 거야지. 양식 조리기능사. 이게 내용이 뭔가 재밌어 보이면서도 어려울 것 같기도 하고. 응시료 14,500원.
음,
응시 자격 없음. 사지택일형 60문항이네. 그리고 시험시간 1시간이고 100점 만점에 60점 이상이고 그 시험 보고 바로 확인 가능한 약간 워드 필기 같은 거지.
음,
필기 합격은 2년 동안 유효.
위생관리, 안전관리, 재료관리, 구매관리, 기초조리 실무, 양식 조리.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고. 재밌겠다. 재미없겠다. 미생물의 종류, 리케차, 바이러스, 스피로헤타, 증온균, 혐기성 세균.
와. 그냥 상상과 현실에.
약간 이상과 현실인데 지금?
음,
와, 어렵다. 나는 그냥 아스파라거스는 편썰기 뭐 이런 건 줄 알았지. 근데 뭔가 요리에 관심 많으니까 배워놓으면은 재밌겠다.
음.
지질의 기능적 지질이 뭐야?
지방, 지방.
단백질. 아, 너 약간 그쪽이구나, 너.
나 식용과였잖아.
너 식용과에다 화학과잖아. 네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쪽 물어봐.
<laughs> 와, 크루브용, 페이스트, 퓨메.
어, 그쪽 재밌겠다.
이쪽이 재밌겠네.
응.
전체 요리의 종류, 오르되보르, 까나페, 렐리시, 칵테일.
우와.
전체 요리와 어울리는 조미료, 살사, 발사믹, 비네그리트.
아, 거기가 재밌겠네. 여기 뒤쪽이 재밌겠다.
앞쪽은 재미없어.
응.
샌드위치 써는 방법까지 있어, 이렇게.
우와. 아, 학원 재밌겠다. 빨리 따라, 언니. 내가 더 재밌다, 벌써.
니나 해, 니가 해, 그러면은.
나 언니 한 거 먹어야지.
이런 거 막 샌드위치를 분류하는 방식이 다른 하나는 오픈 샌드위치, close 샌드위치, 핑거 샌드위치, 콜드 샌드위치 뭐 이런 느낌이야.
어, 그렇게.
헉, 내가 좋아하는 파스타!
응.
건조 파스타, 생면 파스타, orecchiette, tagliatelle. 이제 이런 걸 배우면은 그 양식집 가서 읽을 수 있는 거지.
어, <laughs> 아는 척 할 수 있는 거야.
Tagliatelle, tagliolini, farfalle, tortellini, 라비올리.
<laughs> 엄청 많아, 근데.
이제 이렇게 하고서는 뒤에 모의고사, 실전 모의고사가 쭉 있네요.
음,
괜찮다. 이거 이제 한 챕터씩 해가지고 약간 오답 노트 같은 거 정리하고 나 그런 거 되게 좋아했거든.
음. 어, 그니까 언니 정리한 거 진짜 좋아하잖아.
나 정리왕이었어가지고 좀 계획을 세워가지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말한 사이에 다 처먹잖아. <laughs> 그럼 저의 양식 조리 기능사는 과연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 앞으로를 기대해주세요. 오늘의 짧고 굵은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